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선물거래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 바이비트에서 열리는 트레이딩 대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물거래 수수료를 환급받는 전문 플랫폼 테더맥스에서 주최하는 바이비트 신규 가입 이벤트와 7월 트레이딩 대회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바이비트는 암호화폐 선물거래 선도주자로 이번 7월에 진행되는 트레이딩 대회에서는 총 6만 달러의 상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대회는 트레이더들에게 트레이딩을 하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훌륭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제 이 정보를 쉽고 간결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감상해 주세요. 7월 바이비트 트레이딩 대회는 매우 주목받는 이벤트인데요. 이 대회는 7월 1일부터 7월 31일까지 진행되며 상금 총액은 6만 달러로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최소 300 USDT의 순자산을 보유한 사용자만이 참가 자격을 갖추게 됩니다. 참가한 트레이더들은 자신의 투자 수익률과 거래량을 최대화하여 상위 랭킹을 노리며 경쟁합니다. 랭킹은 10분마다 업데이트되어 실시간으로 참가자들이 자신의 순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순위를 확인할 수 있으니 더욱 흥미로운 대회가 되겠죠. 대회가 종료되면 상금은 영업일 기준으로 15일 이내에 바이비트 계정으로 입금이 됩니다. 대회 기간 동안 거래한 내역은 기존의 거래와 동일하게 테더맥스의 페이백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참가자들에게 더 큰 이익 기회를 제공하는데요. 저는 이 대회를 트레이딩을 통해 부가적인 수익을 창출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트레이딩 대회 이외에도 테더맥스와 바이비트는 신규 가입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테더맥스를 통해 바이비트 신규 계정을 생성한 후 100 USDT를 입금하면 20 USDT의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바이비트 이벤트는 테더맥스 홈페이지나 앱을 접속한 후에 제휴 거래소란에서 바이비트 거래소를 선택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 회원만 대회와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즉, 테더맥스 referral code가 적용된 계정으로만 바이비트 대회, 이벤트 참여에 가능하다는 거죠. 여러분, 거래소 대회에 참여하면 많은 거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수수료 부담이 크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선물 거래에서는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경우 수수료도 레버리지 배율만큼 불어나게 되죠. 그러나 다행히도 이런 상황에서도 수수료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바이비트 7월 트레이딩 대회에 참여하면서 테더맥스의 페이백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테더맥스는 여러 주요 거래소와의 공식 계약을 통해 거래 수수료를 일정 비율로 환급받을 수 있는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트레이더들은 자신의 거래 활동에서 발생하는 수수료 부담을 줄이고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바이비트 거래소뿐만 아니라 다양한 주요 거래소에서도 테더맥스의 이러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제가 테더맥스를 추천하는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테더맥스는 2022년 8월에 국내 최초로 페이백 서비스를 시작한 원조 플랫폼입니다. 이후로도 업계에서 1위를 유지하고 있다고 하죠. 현재까지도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높은 신뢰를 받고 있는 이유입니다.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검색하면 종종 사기라는 의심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제일 걱정스러웠던 점이었습니다. 선물 거래에서는 레버리지 사용으로 인해 수수료 부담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믿을 수 없는 플랫폼에서 페이백을 제대로 해주지 않는다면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테더맥스는 거래소와 정식으로 제휴를 맺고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용자들도 안심하고 플랫폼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2만 명이 넘는 사용자들이 테더맥스를 사용 중입니다. 이건 페이백 플랫폼 중에서 가장 많은 이용자를 보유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마도 테더맥스가 제공하는 다양한 장점들이 이런 많은 이용자들을 유치하는 데 큰 역할을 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 대회와 가입 이벤트, 그리고 테더맥스 플랫폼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선물 거래를 하신다면 테더맥스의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이용하셔서 수수료 절감하시고 테더맥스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거래소 이벤트까지 참여하셔서 부가 수익도 창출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코선생이었습니다.